자, 자, 내년도 이천이십이 학년도 준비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그 저희가 이제 일월 달부터 일월 달 보통 학원 PEET 학원은 그랜드 오픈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랜드 오픈에 맞춰가지고 저희들이 보통 일월 달에 크리티컬 포인트라는 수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그 만들고 있으세요? <laughs> 예, 지금 <laughs> 지금 제작하고 있으신지.
지금 시간이 언제죠? 제 십이월이면 만들고 있었고요.
예. 네, 지금 아마 이 인강을 그
<laughs>
어, 야,
보고 있, 아니 이, 이 인강 우리 인강이죠.
이게
영상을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한테는 지금 우리가 지금 한참 만들고 있을
나갈지는 어, 만들어져 있어요.
맞아.
텐데 어떤 방향성을 갖고 만드실지 김준 선생님과 한번 먼저 크리티컬 포인트가.
엄청.
어, 전, 전 뭐 크포는 매년 기존의 문제는 거의 안 바뀌고 있고요.
네네.
그래서 뭐 작년까지, 아까 작년까지 나왔던 본고사 문제들은 뭐 거의 그대로고, 올해 이제 엠디하고 피트에 마흔다섯 문제가 더 나왔는데 뭐 그 문제들 중에서 뭐 기존의 문제들보다 더 좋은 문제가 있으면 그건 뭐 바꾸고 있고, 그게 아니면 뭐 거의 그대로 두고 있죠.
음. 음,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뭐 네, 어쨌든 크포는 저는 뭐 전체 기출을 다루기보다는 그중에 선별된 좋은 문제 위주로 다루고 있으니까, 네, 올해 나왔던 본고사 문제들 중에서 뭐 괜찮은 문제 선별하고 그거 작업하고 뭐 분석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유기는 어떻게 해?
뭐 저도 이제 크게 큰 틀은 안 바뀔 것 같고, 그러니까 개념적으로 이제 뭐 새롭게 나온 문제들이 있는데 그게 이미 자, 작년 크포에 다 있어요.
네네. 음, 음.
뭐 그냥 그래서 이게 내용적으로는 크게 이제 뭐 새롭게 추가될 게 없는데, 그래도 학생들은 유기는 구조만 바꿔놔도 약간 또 생소함을 느끼니까 이제 그, 그런 최신 기출 문제를 좀 업데이트해서, 그러니까 문제를 좀 다시 한번 재배치할 생각이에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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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배치해서 그러니까 욕심을 좀 버리고 모든 문제를 풀어주기보다는 이제 좀 재배치해서 좀 더 이제 효과적으로 학생들이 문제를 그러니까 체계적으로 좀 이제 순서에 맞게 좀 잘 풀어갈 수 있도록 이제 배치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
음, 음, 음.
제가 이제 해보니까 이제 몇 번 이제 해보니까 아, 배치가 되게 중요하다.
네네네.
그래서 중요한 개념의 흐름 순서대로 다음 작용기마다 이제 배치를 해서 문제를 풀릴 생각이고, 하나는 이제 원래는 크포가 형도 세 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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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권이요? 권수가?
형?
화학은 세 권이잖아요. 일 권이 이제 이론편이고 이 권이 문제, 삼 권이 해설 아니에요?
어떻게 세 번 했죠? 문제.
어, 맞아요.
맞아요.
형, 저도 그렇잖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그러면 다 그런데, 그러니까 작년에는 일 권 이제 이론을 하고 문제를 풀고 이제 한 단원 마무리 짓고, 이 권, 일 권에 다시 이 단원의 문, 이론 해설, 이, 이론 공부하고 문제 풀고 이렇게 했더니 되게 좋은데 너무 이제 할 게 많아져가지고 문제도 너무 많고, 실제로 저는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기본서 중요 연습 문제들 다 그냥 넣어놨더니 너무 풀 게 또 많고 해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좀 고민하고 있는 거는 이론편은 제가 따로 그냥 혼자 찍어서 이제 필요한 친구들은 이제 선, 선, 선별적으로 보게끔 하고, 문제풀이 시간에 좀 문제를 좀 더, 더 자세하고 디-, 디테일하게 풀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아무래도 생각해보면 이제 제 필수 이론 듣고 크포까지 막 이렇게 하면 크포 오면 애들이 좀 지치는 경향성이 있어요.
예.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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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이론도 좀 디테일하게 하고 그냥 외우라고만 하지 않으니까 외우더라도 메커니즘 이렇게 알고 외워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으니까 저는 그러니까 필수 이론 딱 하고 나면 아 이제 힘 이제 좀 약간 좀 빡센 느낌이 드는 거죠.
음,
이제 이걸 복습해야 되고 막 이렇게 돼. 그러니까 크포에서까지 이제 이론하고 이제 제가 시간 모자라서 이제 빡세게 이제 좀 하고 하니까 애들이 좀 지치는 경향성이 좀 있어서 이제 약간의 이제 수업 시간에 좀 여유를 좀 두려고 이론 강의는 제가 이제 찍어두면 학생들이 필요한 학생들에 한해서 그걸 선별적으로 보면서 이제 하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서 이론은 스스로 찍고 이제 이, 이 권에 해당하는 문제편들을 학생들이랑 조금 여유롭게 조금 하나하나씩 풀어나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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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김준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 교재를 만들 때 기존에 있었던 중요한 어떤 그런 문제 유형이라든가 개념의 골자 위에다가 올해 나온 것을 좀 첨가해서 조금 더 그 좀 올해 경향성을 좀 첨가한 어떤 좀 완벽한 교재를 좀, 좀 만들려고 한다. 그렇게 제가 이해했는데 맞나요?
어, 그러니까 더 좋은 문제가 있으면 바꾸고요.
네, 네. 그렇지 않으면 네,
그렇죠. 그냥 뭐 기- 그렇지 않으면 뭐 기존에 지금 뭐 딱 올해 나온 문제가 제일 좋은 문제가 아닌 것들, 예를 들면 뭐 어떤 용액 단원이면 용액 단원의 베스트 문제가 있을 거잖아요.
음. 맞아요. 네, 네. 음.
근데 그 문제가 뭐 예전에 나왔던 문제일 수도 있고 올해 나온 문제일 수도 있는데 뭐 올해 나온 문제들 중에서 괜찮으면 그걸 선별해서 바꾸고 그게 아니면 그대로 있고.
음. 음, 예. 그렇게 해서 크게 그렇게 그래도 좀 같이 김준 선생님이 생각하는 어떤 그런 가장 중요한 이 개념의 가장 중요한 문제라든가 그런 것들을 그 틀 안에서 그냥 그 안에서 그 안에서 문제만 살짝 살짝 갈구는 정도로 생각하면 되고, 최진규 선생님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틀은 그대로인데 다만 그 문제 그 개념의 학생들의 개념의 그 흐름에 따라서 문제 흐름을 조금 더
네네, 네네.
네, 네, 재배치하면 훨씬 이제 이론 이해하기가 편할 것 같아요.
재배치함으로 해가지고 이론 이해하기 편하고, 그리고 이제 수업 시간에 어떤 조금 히- 더 힘을 줄 부분이 문제의 어떤 그런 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론을 조금 더 학생들이 하게 어, 어.
네. 그러니까 제가 이론 스스로 선택하고 또 이론 또 잘 정리 스스로 잘 정리하는 애들은 이론 시간 좀 지겨워하기도 해요.
네.
실제로 보면. 그러니까 이론 다 알고 있는데 뭐 자기는 복습 잘해서 잘 알고 있는데 다시 들으라고 하면 이게 솔직히 이제 다 아는 얘기인데 막 이런 좀 친구들이 있고 투시나 이제 유기 못하는 친구들은 너무 도움이 된다.
네. 음, 음,
근데 지금도 이제 카페 보면 선생님 제가 약간 이런 뉘앙스를 카페에 이제 그 상담글에 적어다 보- 적다 보니까 이론 강의 안 할 거냐, 자기는 그걸 되게 돈 받았는데 그거 꼭 했으면 좋겠다 이런 학생들도 있어서 그러니까 선택하게끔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그래서 그냥 문제풀이 할 때 제가 늘 따지고 보면 좀 솔직히 애들한테 미안한 건 십 분씩 늦게 맞춰주고 <laughs> 이제 이까지 풀어야 되니까 무조건 그러니까 이론 할 때도 십 분 더 하고 막 이렇게 해서 애들이 좀 약간 좀 편하게 공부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음.
또 정, 정시에 마치고 싶은 친구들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걸 최대한 이제 좀 이해하고 그러려면 이제 이론은 제가 하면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욕심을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좀 문제 낼 때 보면 항상 이것도 나올 것 같고 저것도 나올 것 같고 막 그래서 아무리 쉬워도 막 이제 포기 못하고 그냥 놓고 하다 보니까 거의 기출문제 다 들어있거든요.
음,
화학은 선별된 문제만 있다고 하는데 저는 거의 뭐 엠디엔피 기출문제, 왜냐면 다 주관식으로 쪼개놨어요.
음, 음. 어, 진짜? 아, 그렇게?
실제로 다 주관식으로 쪼개놔서 이제 선별 문제가 있고 이, 이 새끼 문제들 있잖아요.
어, 어, 어,
새끼 문제들도 다 대부분 또 기출문제예요.
예, 예, 어, 어,
실제로 바꿔놓은 거고.
예, 예.
뭐 유기는 단원 통합적이니까 기역 보기는 알코올, 뭐 니은 보기는 알킨이면 다 쪼개서 다 넣어놨으니까 이게 솔직히 크포만 잘 풀어도 뭐 기출문제 다 푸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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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지면 엠디엔피잖아. 그런데 이제 거기서 이제 쉬운 문제들이 있는데 굉장히 쉬운 문제. 근데 그런 것도 제가 못한 친구도 있으니까 넣어놨는데 좀 그런 걸 좀 빼야 되지 않을까 이제는 라는 생각을 조금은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음, 음,
좀 걱정이에요. 만들기 시작하면 또 아 그래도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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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이런 생각 때문에 좀 포기할 건 좀 포기하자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잘 될지는 모르겠네요. 그것도.
그래서 제가 저도 문제를 만들 때 보니까 봉준 그 외국 배우들이 봉준호 감독을 이렇게 뭐 크리스 에반스 캡틴 아메리카나 뭐 걔네들이 봉준호 보고 천재라고 하는데 그 천재라고 하는 가장 큰 이유가 그거래요. 딱 영화에 나올 것만 찍는데 다른 사람들은 영화를 다 찍어서 편집을 하는데 봉준호는 자기 머릿속에 나온 것만 탁 찍어서 탁 나온대.
아, 어, 그러니까 모든 게 딱 하- 음,
그래서 그거 보고 아, 이 사람 어떻게 이렇게 찍을 수 있지 천재라고 하는데 제가 보니까 이 문제집을 만들 때 문제 문항수를 늘리는 건 일도 아니야.
어,
늘리면 되니까.
맞아.
<laughs> 근데 문항수를 어떻게 최소한의 문제로 학생들한테 가르쳐 주냐.
예. 딱 해. 예.
그 버린 이게 쳐내는 게 전 더 어렵더라고요. 보니까.
아 맞아요. 맞아. 맞아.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게 저 더 어렵더라고요.
맞아. 예.
이거 그러니까 사실 문제집에 문제 넣는 건 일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아 맞아.
그냥 문제 많이 넣으면 뭐 옛날에는 내 워크북 거의 삼천 문제였잖아. <laughs> 문제 많이 넣는 거는 일도 아니야 내가 보니까.
아 이제 엑기스만 딱 해서
근데 그, 그 삼천 문제 중에서 삼백 문제를 뽑는 거는 어 이거는 더 어려워.
맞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참 그게 쉽지 않은데 저도 막상
그 교재 만들 때, 워크북 만들 때, 김준 선생님 하신 말씀처럼 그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그거를 선별하는 게 진짜 그게 혜안인데 그렇게 하는 게 진짜 고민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떨 때는 하루에 한 문제도 그냥 이게 만들기 어려울 때가 있는 게 바로 어떻게 이 문항을 넣을까, 뭘 뺄까, 이제 그런 고민을 하다 보면 저도 그런 고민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제가 그 크포에서 그래도 아, 요거 하나만 잡고 가자라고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생각할 때 어쨌든 간 이 PEET 시험이라든가 뭐 우리 수능 시험이랑 이런 것이 파워 테스트 때문에 신속 정확하게 되게 푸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문제풀이에서 그러면 정확도를 좀 가장 높일 수 있는 과정이 어떤 과정일까라고 생각하면, 이론에 대해서 이론 시간에 문, 뭐 이론을 공부하더라도 그 이론을 문제풀이에 적용했을 때 그 문제에서 정확하게 그 이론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포인트가 제가 저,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크리티컬 포인트인 거예요. 그래서 그 크리티컬 포인트라는 것 자체가 기출에서 나왔던 그 문제 유형이라든가 문제 물어보는 방법이랑 개념에서 배웠었던 그거랑 이걸 어떻게 하면 잘 마무, 이렇게, 이렇게 좀 브릿지를 넣, 놔가지고 학생들이 배웠던 개념을 정확하게 문제 상황에서 해결, 해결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두고 저는 크리티컬 포인트를 만드는 편이고, 그 다음 과정은 그 정확도를 조금 더 정확하게 하면서 신속하게, 그래서 모의고사 때는 그걸 좀 더 신속하게 풀 수 있는 어떤 그런 방향성을 기본적으로 갖고 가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러니까 제 두 분 말씀 이렇게 다 종합해 보면 우리가 만드는 그 크리티컬 포인트가 학생들이 개념을 배우고 나서 정확하게 문제를 풀려면 어떤 그 개념의 어떤 흐름을 따라간다던가 아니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문항들을 어떻게 분석한다든가 그렇게 제가 해석했는데, 그 제가 해석한 게 맞나요?
아, 뭐 저도 저도 거의 뭐 크포 이제 문제 흐름이 이제 필수 이론의 그냥 개념의 흐름대로 그냥 계속 배치를 해놨거든 했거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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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렇게 개, 그래 흐름을 배치함으로 해가지고 학생들이 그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서 문제에 적용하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크포를 그렇게 만들고 있고, 그래서 학생들이 이 크리티컬 포인트 수업을 통해서 정말 그 기본적인 그 이 과정이 갖고 있는 그 스피릿은 기, 기출 변형, 기출 분석에 해당하는 건데, 그 기출 변형과 기출 분석을 기출 문제를 통해서도 할 수 있지만 최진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개념의 어떤 그런 흐름, 지식의 어떤 그런 의식의 흐름, 개념의 흐름에 따라서 그 개념을 잘 확인한다든가, 김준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물리와 다르게 유, 뭐 화학이나 유기는 미트랑 피트가 다 있으니까 기출문제가 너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 어마어마하게 많은 문제들 중에서 정말 이 개념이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학생들이 더 잘 인지하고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단계까지 끌어올릴까, 그런 고민에서 만든 교재들이 크리티컬 포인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뭐 이미 다 공부하신 분들도 있고 처음 공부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저는 뭐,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꼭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해설지 다 만드시잖아요.
또한.
네, 만들죠.
그죠?
네, 만들어야죠.
예. 어, 만들긴 하죠.
<laughs> 고민이어서 지금 오, 오타 때문에 이제 늘 아 이게 진짜 쉽지 않아서.
예, 예. 예, 예. 아니 근데 이 시험에서 해설지 있는 교재들이 많지가 않아요, 사실은. 또 해설지를 또 이렇게 만드는 교재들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냥 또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좀 책을 더 다른 선생님 혹시 수업을 듣다가도 개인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실 때 좀 구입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카페 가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학, 그 큐 앤 에이 게시판이 그 어느 곳보다 잘 돼 있기 때문에 특히 합격생들 같은 경우가 정말 발벗고 나서 이렇게 물론 페이를 지급하는 면도 있겠지만 정말 여러분들에게 잘 도움을 주기 때문에 아마 교재 활용뿐만 아니라 카페까지 잘 활용하시면 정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성공적인 어떤 그런 수험 생활한 게 없, 없겠지만 그 결과가 보면 알겠지만 또 여러분들이 그 수험 생활하는 데 있어서 좀 밑바탕이 되는 데 있어서 저희들이 좀 앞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거 말고요. 한, 뭐 에프에이큐로 작년 크포 봐도 되나요?
어, 어. 아, 작년 크포.
아, 에프에이
작년 크포. 넌 어때?
저는 충분하죠. 어, 전, 전 충분해요.
어, 그래? 저요?
아주 충분해요.
어, 어.
예.
너는?
저도 뭐 바뀐 게 없으니까 봐도 되는.
어, 어.
그러니까 이 질문을 제가 많이 받는데 제 생각을 말하자면 이게 너무 소탐대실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그런 질문하는 학생들한테 제가 답변 달 때는 제 진규 선생님이랑 마찬가지로 작년 크포 봐도 되냐? 그럼 무조건 작년 거 봐도 된다고 해줘요. 그 답변은 무조건 작년 거 봐도 된다.
어,
코드 넘버, 뭐 예를 들면 제가 작년 코드 넘버 교재가 있는데 작년 거로 준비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다. 아, 전혀 부족함이
네네.
음,
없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달긴 하는데 약간 소탐, 네, 속, 이제 여기서 속마음을 얘기하자면 아, 너무 소탐대실이다.
어, 어. 속마음은.
그러니까 만약에, 만약에 시험 전날 내가 화학에서 한 문제를 확정적으로 더 맞게 해주겠다.
예, 예. 예, 예.
돈 얼마 낼래?
네.
음, 음.
음.
얼마나 낼까요? 아니 저는 그 앞에선 이제 그 학생의 상황을 모르니까 자세히 달지는 못하지만 아니 교재가 얼마나 아까울지 뭐, 뭐 교재 때문일 수도 있고 뭐 그런 이유가 있겠지만 다 비슷한 질문 같은데 가끔 저한테 또 이런 질문도 하거든요.
음. 음. 예, 예. 예, 예. 음, 음.
뭐 생물 선생님이 생물 선생님이라고 하면 안 되나?
음, 음.
뭐 예를 들면 화학 선생님이 네.
야, 그, 야, 맞아. 그 교재 때문에 선생님 되게 고민을 이거 얘기했을 때,
아니 교재보다 화학 선생님이 어 피단기 선생님이 마음에 든대요.
어, 어.
마- 그러면 제가 피단기 패스를 끊어야 되냐? 전 메가 패스밖에 없는데 피단기 패스를 끊어야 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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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그럼 제가 다, 뭐 답변은 거기선 잘 못 달지만 속마음은 아니 하루라도 들어서 내한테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그걸 끊어야지.
음, 음, 음.
지금 뭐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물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실강은 거- 그 카메라 끄고 얘기하거든요.
음, 음.
실강 오는 사람은 백 퍼센트 패스 다 끊어도 된다.
음.
지금 여기 실강 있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다 여유가 되니까 실강을 듣는 거지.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 만약에 뭐 내가 그런 고민을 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아까 작년 교재 얘기를 했지만 작년 교재를 갖다가 카페에 물어보는 것 자체가 자기도 좀 불안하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올해 거를 들으라고 해도 듣는 내내 조금씩 불안할 거 아니야.
음, 음,
아, 정말로 괜찮을까?
음.
선생님이 그냥 얘기한 얘기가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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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을까? 근데 그런 고민을 해가면서 왜 작년 거를 굳이 사만 원?
음, 음,
뭐 그 가격 때문에 하냐는 거죠. 나중에 정말로 내가 한 문제만 더 맞게 해주면 몇백이라도 아마 베팅할 사람 많을 거예요.
음.
몇백이 뭐야? 뭐 확정적으로 생물을 한 문제 꼭 더 맞게 해줄게.
음. 그, 그것 때문에 합격할 수 있다 그러면
그러면 생물 한 문제를 더 맞게 해주는데 그거 베팅 안 하겠어요? 근데 그 패스 가격은 나중에 보면 정말 작은 거고 부모님한테도 부모님한테 지금 당장 손 벌리기 좀 그럴 수 있지만 내가 열심히 할 자신 있으면 뭐 백만 원 지금 나한테 투자하는 게 부모님 입장에선 제 생각엔 나중에 시험을 잘 보면 훨씬 더 큰 효도야.
음. 맞아. 예, 예. 음, 음. 음, 음.
그게 그냥 그걸 내가 부모님 걱정을 해서 얘기 안 하는 것보다 내가 어떻게든 공부에만 집중을 하게 할 수 있도록 내가 아, 요 선생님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럼 내가 일주일을 듣더라도 그 선생님한테 얻을 게 있고 그래서 내가 한 문제를 더 맞을 수 있으면 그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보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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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크포 같은 것들 작년 거 들어야 되냐? 뭐 충분하지만 왜, 왜 굳이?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왜 굳이? 올해 걸 하고 있는데 내가 들으면서 왜 괜히, 괜히 불안하게 생각을 하고 정말 괜찮을까?
음. 음.
이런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보면 애들이 그 빨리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나중에 이론을 지금 이미 다 들었는데 내년 크포까지 기다릴 바에는 한 달 동안 내가 한두 달 시간이 있는데 작년 크포 듣고 어 좀 더 이제 빨리 접해 봐도 되지 않겠냐 이런 친구들은 그냥 난 들으라고 했지 어, 한 거고.
음. 음. 음.
근데 실제 그 패스는 내가 볼 땐 좀 세고, 세고 내가 느끼기엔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게 부담스러운 친구 있고. 근데 나한테는 교재 때문에 고민인 친구들, 교재 때문에 선생님 강의가 자세해서 되게 바꾸고 싶은데 이미 모든 쌤 그러니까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처음 선생님 선택하고 모든 커리 교재를 다 산대.
음.
이걸 다 사놨으니까 <laughs> 이거를 어, 다 바꾸기가 부담스럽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음. 음.
그래서 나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 뭐라고 얘기해줘야 될지도 되게.
대학생이라서 그런가 봐. 애들이 그 재고- 재고날 버릇이.
어. 그래서 난 처음에 책을 다 샀다는 거 자체가 난 매우 되게 놀랐고, 어, 어, 이거 처음에 그냥 그냥 다, 샀, 다 샀어요, 선생님.
친구한테 샀나 보다.
어, 했는데 이제 어, 뭐 선생님 이제 알게 돼서 이제 들려고 하는데 어, 교재 비용이 부담스러워요.
음.
막 나 이렇게 얘기해서 어, 그럴 때 되게 막 어, 나한테는 되게 그런 글도 되게 많아, 애들 어, 되게 힘든 그런 메일로도 힘든 글 있잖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네. 어. 음.
되게 힘든 글. 그래서 몇 번씩은 이제 책도 보내주고 뭐
근데 인강은 나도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 그러니까 인강으로 상담하는 사람은
음.
음.
그 사람이 어떤 상황일지, 그러니까 정말로 교재 가격 부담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그냥 카메라 끄고 실강,
다양할 수 있으니까.
아, 실강, 아, 실강 대상으로.
실강 왔다는 건 이미 부모님이든 누가 어떻게 해서 왔든 실강은 이미 그 정도 투자할 정도면
그런가? 아, 좀 그나마 좀
음.
패스가 부담인 상황은 뭐
아,
음, 음.
그, 그러면 아예 실강을 못 오지 그런, 그런 사람.
상대적으로 인강에 비해서? 아. 아, 그래서 대부분 나한테 얘기하는 인강이긴 하지.
그러니까 인강은 근데 나도 어떤 상황인지 모르니까 되게 조심스럽더라고.
음, 그치.
정말로 뭐 이삼만 원 그게 지금 어떤 상황인지 모르지.
음. 저는 근데 저에 대해서만 그냥 제 상황에 대해서만 이제 말씀드리면 크포 할 때 보면 항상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문제를 바꾸거든요. 이십 퍼센트 문제를 바꾸는데 똑같은 문제라도 작년 풀이랑 올해 풀이, 올해 제가, 제가 이해하는 정도가 다르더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아, 그럴 수 있지. 당연히 이 그 강의할 수 있는 퀄리티가 좀 달라질 수 있지.
어, 그러니까 예, 예, 예.
그, 음,
아니, 거의 이십 년 강의하는데도 매해 늘어요.
음. 아, 맞아. 뭐 그건 음,
어, 강의, 강의를 이십 년 정도 했으면 어느 정도 이제 더, 뭐 더 문제풀이에서 새롭다라기보다 그 문제를 이해하는 내가 달라진 느낌이 들거든요.
아, 맞아. 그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
예.
맞아.
그러니까, 아, 작년에 내가 이 문제를 이렇게 풀었는데, 아, 이 문제가 이거였구나. 라는 것을, 어, 깨달, 그러니까 똑같은 문제를 뭐 백 번을 풀어도 백 번 풀 때마다 똑같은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깨달을 때가 있지. 음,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첼리스트가 팔십이 넘어서도 연습을 하고 나서 그런 말을 했대요. 아, 나는 연습할 때마다 느는 게 느껴진다고. 그래서 저도 이제 수업할 때마다 그 문제를 풀 때마다, 아, 이 문제를 푸는 관점 자체가 조금 저도 다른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 이 시간에 나의 수업과 나의 흐름을 학생들이랑 그냥 공유하고 더 싶다라고 표현해야 되나?
좀 그죠.
네, 그래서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수업 시간에 워낙 딴 얘기 많이 하니까 <laughs> 작년에 했던 얘기 내가 기억 못 하는데 <laughs> 어, 못 따라가 내가 그거를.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저는 제가 더 늘어 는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작년에 수업이 좋다 나쁘다 개념 문제가 좋다 나쁘다를 떠- 떠나서 분명히 작년보다는 올해 제가 성장해 있을 걸 기대하기 때문에 성장된 저의 모습을 더 보면 학생들이 좋지 않을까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해요.
발전된 어,
똑같아.
맞아. 그래서 저도 그래요.
문제는 거의 비슷한 문제 대부분이야.
예, 문제는 똑같은데 이제 내가 조금 더 성장했을 수 있다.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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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문제를 푸는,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문제를 깊이 있게 이해할 수도 있지.
음.
어, 맞아.
아, 풀이는 똑같아도 그걸 풀어주는 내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laughs> 어, 풀이는 똑같지만 그걸 보는 내 자신이 좀 다르기 때문에 다른 나를 좀 과거의 나보다 현재 나를 봤으면 또 좋지 않을까, 뭐 그 정도에서 해서 저는 웬만하면 올해 걸 좀 봤으면 좋겠다, 기, 기본적으로. 네, 근데 저도 마찬가지야. 답변 다를 때는 어, 뭐 작년 거나 어, 올해 거나 다 비슷한 것 같아, 선생님들이.
<laughs> 작년도
네, 속마음.
어, 어, 비슷한데 어, 아, 이거 그, 하다 보니까 그냥 솔직 토크가 돼버렸네요.
네.
또 있어요?
어,
김준쌤?
아니, 그냥 갑자기 그 생각, 네네,
없어? 갑자기?
<laughs> 예.
어, 아,
그냥 뭐 크포 요즘에 또 그런 얘기 많이 듣지 않아요? 그냥 뭐 작년 교재 있는데 자꾸 그 얘기를 물어봐가지고
맞아. 예.
맞아. 아, 작년 커리로 공부해도 되냐?
작년
뭐, 예.
음, 음,
작년 커리로 공부한, 근데 아무튼 너무 스탐질이지 않나?
음, 음, 예.
크포 만든 지 진짜 김준쌤이 제일 먼저 시작했으니까 그 이름 쓴 지 한 칠 년쯤 됐나요, 김준쌤 그럼?
삼 회 때 했던 것 같은데? 삼 회 때.
삼 회 때. 아, 그러면 우리,
벌써?
삼 회.
우리가 그 전하고 넘어가 두 번째 학원에서 <laughs> 그죠, 뭐라고 얘기해요? 그 학원에서 크포를 같이 시작했잖아요. 그때가 처음으로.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형이랑 저랑 한 지도 한 오 년, 오 년, 육 년 됐구나 지금.
어, 맞아, 맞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보니까 이제 확실히 아, 네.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게 뭐 다 화요물, 그러니까 선생님 수업을 다 같이 듣지 않더라도 교재 자체는 제가 볼 때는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뭐 해설, 형 말대로 해설지가 다 있고 하니까 이게 뭐 기출 문제니까 이 문제를 풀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고민도 없는 거잖아요, 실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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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 실력을 테스트하기엔 참 괜찮은 거고, 가장 좋은 문제들을 따지고 보면 뭐 이 시장에서 모아서 이제 나름대로 분석하고 풀어헤쳐 놓은 책들이니까 뭐 잘 풀 수 있으면 진짜 도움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러니까 대부분 합격생들이 가장 뭐 추천해 달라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크포 대, 대부분 많이 얘기하고, 뭐 형, 형은 뭐 뭐예요? 뭐 그분인가요?
뭐, 아니, 아니, 난, 뭐, 근데 크포 자체에서 그러니까 정확도를 확실히 높일 수 있게 그 개념으로 풀 수 있는 문제 유형이 뭐 엄청나게 많지만 그래도 이 시험에서 나올 수 있는 유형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크포를 기본적으로 추천을 하죠.
형은?
예, 그건 크포는 기본인 것 같아.
이제 크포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 이건 기본으로 해야 되는 것 같고 그 다음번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게 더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좀 더 신속하게 좀 푼다거나 그런 거지. 제가 생각할 때는 크포는 김 선생님 그렇지 않아요?
아, 그렇죠.
그냥 기본 기본이잖아, 기본.
맞아.
그냥 필코스야, 풀코스. 여기까지는 크포까지는. 그 다음번에는 이제 그 학생의 어떤 역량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땐 크포까지는 무조건 해야 돼.
따지고 보면 그 학생의 역량에 따라서 크포까지만 해도 고득점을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실제로.
예, 예.
만점하는 애들도 있잖아요, 크포까지만 해도.
예, 예. 그건 예, 그냥 여기까지는 그냥 필수고 이제 그 다음번 과정은 이제 그 좀 늦게 시작하는 학생도 있고 그또 역량적인 문제도 있고 뭐 물리만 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과목도 할 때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봤을 땐 크포까지는 그래도 필수적으로 해야지 이 시험에서 그래도 공부 좀 했다 어, 라고 생각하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개념적으로는 진짜. 음, 맞아요.
예.
이제 열심히 만들어야죠.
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촬영과 별개로 역량이라고 하니까 이번 인터뷰 했잖아.
어.
이번 인터뷰하는데 초시생인데 고대생인데 생명과인데 학점이 구십구야.
어.
아.
어. 근데 걔가 와서 하는 얘기가 잠을 세 시간밖에 안 자면서 했더라고.
<laughs> 와 대박.
자기는 자기가 이미 출발점도 앞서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니 어떻게 저렇게 태평하게 공부를 할까? 나는 이렇게 학점도 좋고
예.
음.
나이도 어리고 생명과고 난
음.
음,
이미 앞서 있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그래서 그런데도 자기는 엄청 불안해가지고 잠을 안 오는데 잠이 안
음. 음.
음, 음, 음,
오는데 그래서 세네 시간밖에 못 잤대. 잠을 깊게 자지 못하고.
음,
근데 그 인터뷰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 그 걔는 역량이 엄청 뛰어난 앤데도 어, 그렇게 노력까지 하니까 출생인데 뭐 거의 뭐 두
음,
음.
자릿수 등수, 등수더라고.
음.
그래서 자기 옆에 그 대충 공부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이해가 안 간다. 나는 엄청 앞에 있는데 자기보다 누가 봐도 좀 뒤에 있는 느낌인데 <laughs> 출발점 자체가 나는 그렇게 불안해하면서 공부를 하는데 어쩜 저렇게 태평하게 웃는 얼굴로 공부를 할까?
음, 음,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인터뷰를 하는데 보니까 야 붙을 그러니까 인터뷰하면서 느끼는 거는 아, 붙을 사람이 붙는 건가? 이런 생각이 갑자기 또 들더라고.
음, 음,
이번에 좀 인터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뭔가 있어 이유가. 그치?
음, 음,
그렇지. 합격하는 거 시험 잘 본 친구들은 뭔가 이유가 있어, 진짜 뭔가.
그러니까 걔는 어, 딱 내가 어, 걔가 얼마나 근데 걔는 진짜 앞에 있는데 학점 지피에이가 구십구 점이에요.
아니 근데 뭐 잘 본 애들이 왔을 때 그냥 그냥 느낌이 이런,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진짜 똑똑해서 공부 안 했는데 잘 봤다는 그런 느낌은 거의 없어. 나도 그냥 보면 어느 정도의 노력은 다 있어.
음,
기본적으로 확실히 공부하고 하는 거. 나도 오늘 수업하다가 이 친구들한테 너랑 전화 통화하면서 그런 얘기 했잖아. 아침에 학원에 일곱 시에 예전에 오면 진짜 여기 학생들 좀 많이 있었는데 요즘 애들 아침 일곱 시에 오면 학생들 진짜 몇 명 없다고.
음, 그렇지.
그러니까 그만큼 공부하는 시간 양, 공부하는 양이 줄어드는데 이게 어떻게 잘할 수가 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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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뭐 웃으면서 얘기했지. <laughs> 웃으면서 얘기했는데.
음. 아니, 근데 또 느끼는 거는, 근데 전에 학원에 있을 때, 거기 공무원 시험 보는 학원 뭐 얘기를 한, 그치, 이- 이- 있었는데, 거기 이제 거기서 담임했던 사람이 얘기해 주는데, 공무원 시험 거기는 막 오백 명 강의실 막 그렇게 되잖아요, 거기는. 그러면 한 뭐 여섯 시면 애들 다 앉아 있대. 그러니까 왜 그런가 생각해 보니까 그 우리 시험은 그냥 십 대 일 정도 되고 만 오천 명 준비하는데 공무원 시험은 뭐 사십 대 일, 육십 대 일이고 막 오십만 <laughs> 오십만 명이 같이 하고 그러니까 이게 누울 자리 보고 다리 뻗는다고 좀 그래도 이 시험은 준비하는 인원이나 좀 약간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과 애들인 거야. 어, 우리 선배 애들이고 내 친구들이고 어, 어.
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전혀, 그러니까 다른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아니라 어느 정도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 뭐, 에, 에, 에.
어, 그러니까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가 좀 보이니까 그러니까 좀 그렇잖아. 우리가 다 모든 다, 다 그런 것처럼 약간 그런 면이 있지 않나. 그래서 공무원 같은 데는 그 오백 명 강의실, 뭐 육백 명 강의실 그렇게 큰데도 여섯 시면 그 노량진 같은 데는 다 그냥 차는 이유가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들이 막 사십만 명, 오십만 명씩 보는 시험이 아니라 이 시험이 좀 약간 좀 제한되고 또 특정한 과 애들이 또 많고 합격한 사람들 중에 내가 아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애, 학생들 마음이 조금은 좀 더 약간 좀 느슨하다기 표현하기보다 좀 이것에 대해서 좀 안다라는 느낌이 있는 게 아닌가. 아, 많이 양보하면 그렇게 이제 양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 그, 아, 그런 얘기도 좀 들었어요.
<laughs> 어, 예, 예,
초생 중에 합격한 애가 있어가지고 아니 초생은 처음에 합격하기 어렵지 않냐 어떻게 공부했냐 했더니 아니 주변에 다 초시에 가던데 <laughs> 학교가 되게 좋아.
예, 예. 어, 예, 예.
<laughs> 주변에 그러니까 제가 저보다 저 그러니까 저 사람 정도면 저 사람이 뭐 초시에 갔는데 나도 초시 합격하겠지 뭐 이렇게 맘 편히 공부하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어, 어. 그러니까 그런, 예,
맞아요. 지금 형 얘기하니까 딱 그 생각. 그러니까 좋은 학교에 있는 애들은 또 주변에 알아서 그냥 초시에 가는 애들이 많으니까 그냥 내 과에서 쟤도 갔는데 뭐 내가 못 가나?
예, 예.
뭐 이런 느낌도 있고.
어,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네.
근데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가 있는 뭐 그런 시험이 아니라서 그래도 한 달이 걸면 다 알 수 있는 어떤 그런 바운더리에 있는 애들이 준비하는 시험이니까 그래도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어, 예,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열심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열심히 해야 되는데 예전에 비해서 저희 예전에 피트클리닉하고 막 그럴 때는 애들 진짜 막 우리 점심 저녁 때마다 테스트 보니까 애들 막 소화불량 걸리고 밥도 못 먹고 막 계속 공부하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이제 그 자율성이 많이 부여되면 애들이 공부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이제 참 애들 힘들지만 막 테스트 보고 막 이렇게 하니까 뭐 그것도 부작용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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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제가 안 풀려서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이제 그냥
아니 근데 그때 피트클리닉 애들 많이 가지 않았어요 그때?
엄청 많이 갔죠 진짜로.
어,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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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진짜 생각하면 합격률 엄청났던 거지 진짜로. 어, 결국엔 다 가기도 갔고 그때 생각해보면 점심 그러니까 저녁 때 계속 시험 봤잖아요 저희들. 그래서 막 모아놓고 막 상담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음.
그러니까 모의고사 시즌 때는 제 기억에 계속 전국 모의고사 일 등이었어요. 그, 그 반이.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러다가 이제 저희도 지치고 이제 한 삼, 사월 달 돼서 상담도 안 하고 이제 안 하면서 서서 애들이 친해지고 <laughs> 연애도 하면서 교사활동 이런저런 알고 났더니 나중에 그런 이슈들이 생기면서 <laughs> 성적들이 조금씩 이제, 이제 일 등을 못했지 저희들이 그때. 예. 그러다가 이제 뭐 갈래들 가고 막 했는데, 예. 어쨌든 그렇네요.
그때 우리 젊었다.
그렇네요. <laughs> 그죠. 아 정말 삼십 대 거의 이제 피트 막 이제 예.
어, 어, 어,
이제 사십 대잖아요. 이제 거의 딱 사십 대 이제 마지막 삼십 대구나. <laughs> 아 형도 진짜 형 이제 엊그저께 뭐 사십이라고 그랬을 때 그랬는데 와.
형은 진짜 강의만 했네 진짜. 이십 년 강의만 하셨어. 아, 진짜.
음, 강의만 했어.
근데 우리도 뭐 비슷하다.
음.
같이 강의만 해가지고.
맞아. 어쩌다가 진짜 강의만 하게 됐네요. 저도. 아.
아, 이거 누가 편집해 주겠지? <laughs> 누가 편집해 주겠지?
아.
중간? 중간 뭐 앞에만 써도 되죠?
어, 어,
크포 다.
네.
음.
그럼 이걸로 마무리하죠 그러면.
어, 마무리하자.
네.
아.